꼭 한번 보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.
연아야!
누굽니까?
한수연이.
내가 한수연인데. 85년 5월 30일. 딱 30년이네. 믿기 어렵겠지만 넌 30년 전에 나고 난 30년 후에 너야.
아니, 왜 온 거예요? 아, 미래에서 과거까지 온 진짜 이유가 뭐냐고요?
이유 같은 거 없어. 그냥 연아 한번 보러 왔을 뿐.
거기에도 연아 있어? 거기 연아 없어요?
과거는 되돌릴 수 없다. 지금 이 순간도 돌이킬 수 없는 순간이고.
당신한텐 과거지만 나한텐 미래예요. 내 미래는 내가 정하는 거고. 막을 수 있잖아요, 우리가.
다 포기할 수 있겠어?
필요하면 내 목숨도요.